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라테스 강사 Youky 조유경입니다. 오늘은 매트 한 장만 있으면 할 수 있는 홈트 준비해봤는데요. 스트레칭, 근력 운동, 단단하고 유연하게 몸을 만들어주는 동작 준비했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따라오면서 더 튼튼하고 건강한 내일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바로 갈게요. Let's go. 먼저 무릎 꿇은 상태에서 어떻게 내가 잘 앉아있고 서 있을 수 있는지 고민해 볼 건데요. 이렇게 허리, 복부에 힘 풀리지 않게 엉덩이 살짝 밀어내고 아랫배는 내 사이즈보다 조금 더 작은 바지를 입었다 상상하면서 우차 끌어올려 볼게요. 엉덩이랑 허벅지에 힘이 들어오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대로 양손 앞으로 멀리 보내며 체중을 중앙에 위치요. 복부와 엉덩이 힘이 들어가는 느낌. 이때 배 힘 풀리지 않게 단단하게 그대로 엉덩이를 뒤꿈치에 만세, 가슴 활짝 열었다가 다시 앞으로 보내면서 일어나고 다시 여기서 만세할 때 엉덩이 누르고 다시 옆으로 열었다가 앞으로. 자, 약간 스쿼트 자세 같죠? 앉았다가 뒤에서 만세, 오픈, A, 후. 근력과 스트레칭 운동을 같이 병행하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앉았다가 A, 지그시 이동, 만세, 열었다가 다시 앞으로 일어나며 만세, A 오픈, A 다시 squeeze, A 길게 up, 2, 3, A 눌러 up, 2, 여기까지 스탑. 자, 여기서 손은 허벅지 옆면에 마시고 내쉬며 roll down 할게요. 가볍게 머리 떨어뜨리고 손바닥 바닥 짚을게요. 자, 그대로 등 동그랗게 말아 올려서 시선 무릎 안쪽 바라보셨다가 마시는 호흡에 다시 제자리 돌아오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등 동그랗게 말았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그대로 한쪽 발 뒤로 보내고 종아리 스트레치. 하나, A, up, 둘, A, up, 셋, A, up, 네 번째 정지. 여기서 밑에 있는 무릎 살짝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down 내려놓고 반대쪽 갈게요. Push A, up, 둘, A, up, 셋, A. 한 번 더, 넷. 여기서 밑에 있는 무릎 들면서 밸런스. 어깨 찌그러지지 않게 단단하게 밀어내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down, A, down. 자, 여기서 조금 난이도 있는 동작이 바로 들어갈 건데요. 너무 겁먹으실 필요 없어요.
단계적으로 갈게요. 하나, 무릎 들었죠? 여기서 A, 둘, 반대 무릎 꺾어 내리고 반대. 다시 하나, 들고 밀고 반대 무릎 가지고 내려오고 다시 가볼게요. A, 바로 밀고 들어 유지. A, 구부려 내려 반대. 바깥쪽에 있는 무릎 먼저 A1, A2, 3, A 안쪽에 있는 무릎 먼저 둘. 이걸 조금 빨리 갈 건데요. 무릎을 든 상태에서 가볼 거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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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다섯, 넷, 셋, 둘, A 하나. 여기서 바로 무릎 펼치고 뒤꿈치 down, 후, 까치 발 up, down, 후, 다시 까치 발 up, down, 후, 두 번 더 up, down, 후, 한 번 더 up, A down, 후, 그대로 up, 무릎 구부리고 이번엔 좌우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한쪽으로 체중 짚고 한쪽 팔 열어요. 하나, 둘, 셋, 넷, 중앙. 힘들면 무릎 잠깐 내려놓으시고 반대. 하나, 둘, 셋, 넷, 중앙. 세 번씩 더 가요. 하나, 둘, 어깨 근육 단단해지고 복부에 힘을 느끼면서 중앙. A, 반대. 둘, 셋, 넷, 중앙. 두 번 더. A, 1, 2, 3, A, 후. 몸의 앞면, 옆면이 모두 단단해져요. 둘, 둘, 셋, A, 중앙. A, 넷, 둘, 셋, 넷, 중앙. 한 번 더. 반대. 1, 2, 3, A, 중앙. A 그대로 가볍게 무릎 내려놓고 발등 내리고 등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 무릎 안쪽 바라보고 A 제자리. 방금 했던 동작들을 연결해서 조금 빨리 가볼 거예요. 처음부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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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A, two, A, two, A, 둘, A, two, A. 반대발 먼저. two, A, 훅, two, 둘, A, 셋, A. 마지막 네 번째 A, 사이드, 둘, 셋, A, 중앙.
반대 1, 8 중앙, 2, 8 중앙, 8, 2, 8 마지막 8 하나, 8 마지막 반대 1, 8 후. 천천히 무릎 down, 발등 내려 휴식해요. 털썩. 그대로 동그랗게 말아 올라오고 바로 옆모습으로 가볼 건데요. 팔꿈치를 바닥에, 엉덩이 바닥인데 무릎은 구부려 세운 상태. 자, 그래서 엉덩이 들어 올리기 4번 갈게요. 하나, up, down, 둘, up, down, 셋, up, down, 넷, 정지. 여기서 위에 있는 다리 살짝 들고 이 위쪽 다리 들어. 하나, down, 둘, down, 셋, 한 번 더, 넷, down. 천천히 접어 내려놓고 반대쪽 가볼게요. 4개밖에 안 해, 4개. 자, 가볼게요. 7, 8, up, down, 둘, down, 셋, down, 넷, 정지. 위에 있는 다리 들고 8, 하나, down, 둘, down, 셋, 한 번 더, 넷, 8. 천천히 무릎 내려 접고. 자, 지금 해보니까 몇 개 정도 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 세트는 속도 그리고 횟수를 늘려서 갈게요. 조금 더 빠르게 가요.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down 내려놓고 바로 반대쪽 갈 거예요. 5, 6, 7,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down. 후. 연결해서 바로 extension 동작. Back muscle 단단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자, 손은 Y자 모양으로 마시고 내쉬며 정수리와 발끝 그리고 손끝을 들어요. 하나, 둘, 셋, 8, down. 네 번 가요. 둘, 둘, 셋, 8, down.
A, 셋, 둘, 셋, 넷. 한 번 더. A, 넷, 둘, 셋, 넷, down. 자, 이게 조금 basic하게 가는 동작이고 이제 필라테스식으로 double leg stretch를 가볼 거예요. 두 발을 모으고 두 다리를 접어요. 이때 엉덩이 불룩 안 들리게 엉덩이 눌러주시고 뒤에 깍지 낀 손 허리 위에. 자, 그대로 이렇게 bounce, bounce하고 밀어내고 주먹을 밀어내면서 등 길게 끌어올리고 턱 들지 마시고 턱을 내리고 가슴을 들어요. 후. 둘, 둘, stretch, A, up, 둘, 셋, 넷, down, 둘, 셋, A, 셋, 둘, stretch, A, up, 둘, 셋, 넷, down, 둘, 셋, A, bend, bend, stretch, A, up, 둘, 셋, 넷, down, 둘, 한 번만 더. A, bend, bend, stretch, A, up, 둘, 셋, 넷, down, 둘, 셋, 네, 그대로 손은 얼굴 옆에 짚고 부드럽게 밀어내서 무릎은 앞으로 끌고 오시고 다리를 살짝 넓게 벌리고 손바닥 멀리 짚어 가슴 push 눌러요. 자, 그대로 천천히 머리 가슴 들고 손은 뒤로 끌고 오고 마지막 stretch 가보도록 할 거예요. Mermaid stretch 갈 건데요. 발들을 한쪽으로 Z자로 이동, 양손 양옆 나란히 그대로 멀리 손끝 펼쳐 발들이 있는 쪽으로 손끝 밀고 A up, 네 번 가요. 둘, A up, A 셋, A up, 한 번 더, 넷, A up. 이번엔 반대쪽으로 A 하나, A up, A 둘, A up, A 셋, A 한 번 더, 넷, 후, A 둘, 둘, 셋. 내려놓고 반대쪽. 마시고 내쉬며 하나, 발들이 있는 쪽 먼저 A up, 둘, A up, 셋, A 한 번 더, 넷, A up. 반대. 하나, A up. 둘, A up. 셋, 한 번 더. A, 넷, A up. 그대로 가볍게 down 내리고 편안하게 양반다리 앉은 자세에서 왔다 갔다 끄덕끄덕 해볼게요. 자, 그대로 깍지 낀 손 가슴 앞쪽으로 밀어보내고 등은 뒤로 주저앉아요. 그대로 왼쪽 팔꿈치 들어서 겨드랑이 쭉 늘려주세요. 반대. 중앙에서 만세. 길게 기지개 확장 가슴을 열어주세요. 중앙 머리 뒤에 손 받치고 등 펴고 머리만 가볍게 쓱 내리고 들었다가 왼쪽 후 A 반대 중앙 아래 down. 그대로 정면. 손은 머리를 밀고 머리는 손을 밀며 길게 목을 끌어올리세요. 자, 두 번의 호흡 베어 마시고 팔꿈치 말리지 않게 열어주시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왼쪽 팔꿈치 한번 바라볼까요? 옆모습에선 이렇게 들어가겠죠. 목이 앞으로 빠지지 않고 척추선 위에 머리가 길게 들려있어요. 반대. 하나, 둘, 손으로 머리를 밀어서 더 세워주세요. A 중앙, 다시 뒤로 밀어요. 셋, 네 흉곽 드러나지 않게 둘, 하나. 천천히 풀어 손은 허벅지 위에. 마지막 호흡 정리할게요. 코로 조용히 마시며 몸을 크게 늘렸다가 가볍게 코로 내쉬어 볼게요. 내뿜으며 척추 사이사이 공간 더 길게 만들어 정수리 끝을 더 높게 두 번 더 마시고 한 번 더 마시고 네, 오늘의 운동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수고 많으셨습니다.